반주해주세요.
예의가 아니지. 예의를 지켜. 7살이 돼가지고. 7살. 7살이 벗어나지 마.
죄송한 줄 알아.
둘, 셋! 땡겨요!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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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자, 열을 셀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끝! 자, 이제 요쪽 팀 승리! 이쪽 팀 승리! 자, 박수 놓고 그대로 서 있어, 그대로 서 있어.
자, 안에 집어넣고 손 쓰지 말고 라켓으로. 자. 우준아, 우준이 집.
우리 옆에 있는 우리 나연이 뭐가 감사해요?
부끄러워?
웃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.
아직.
아니, 웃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. 그치? 말해봐.
근데 아직 생각을 많이 해.
<laughs> 네, 그럼 또, 서연이.
근데 힌트. 저요.
서연이 뭐가 감사해요?
저요.
우리 수연이는 뭐가 감사해요? 배울 수 있어서?
네.
오, 찬양도 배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. 또, 한 명은 더. 그래, 아린이.
근데 저 재밌게 놀 수 있어서 감사해요.
우와. 은찬이.
저는 제가 그 힌트를 내볼게요. 그 선생님이
나 맞출 수 있어. 맛있는 먹을 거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.
아니에요.
아, 아니래, 미래. 그럼 뭐지?
간식. 바로 선생님이 밥을 맛있다고 했어.
먹여주셔서 맛있다고 말해주신 게 감사했어요. 우와. 수연이. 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저 꼭 하고 싶은 친구. 그래, 나연이.
선생님이 함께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
우와. 선생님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대. 맞아요, 맞아요. 할 수 있겠어요? 잘했어요. 우리 기념사진 하나 찍어보겠어요. 자기가
얘네 줄 섰어 진짜. 야, 니네들도 사진 좀.